사부 이중생활의 시작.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문지혁. 불륜 이혼 전문가라고 했습니다. 그의 사무실은 차분했습니다. 벽에 걸린 법률 서적들, 정돈된 책상. 제가 앉은 의자도 편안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편안하지 않았습니다.
7년간의 불륜, 혼외자, 재산 은닉까지. 증거는 충분합니다. 이혼 소송에서 유리한 위치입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상대가 순순히 합의하면 6개월, 재판까지 가면 1년 이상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당장 소송을 시작하면 상대방도 대응할 시간을 갖습니다. 재산을 더 빼돌릴 수도 있고 증거를 인멸할 수도 있습니다.
변호사의 말은 냉정했습니다. 감정적으로 덤비면 진다는 것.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조언은 이겁니다. 일단 모르는 척하세요. 증거를 더 확보하고 재산 이전을 막고 완벽하게 준비한 다음 한 방에 끝내는 겁니다.
그럼 얼마나 더 견뎌야 하나요? 거짓말쟁이 남편과 같은 집에서, 같은 침대에서.
힘드시겠지만 지금은 참을 때입니다. 복수는 차갑게, 계획은 치밀하게. 그래야 후회 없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이것은 전쟁이라는 것을. 그리고 전쟁에서는 감정이 아니라 전략이 이긴다는 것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연기를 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아내. 남편을 믿고 사랑하는 여자. 25년간 해온 역할이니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착각이었습니다.
다녀왔어.
어서 오세요. 저녁 차릴게요. 오늘 좋아하시는 갈비찜 했어요.
아, 그래. 고마워.
남편은 제 눈을 보지 않았습니다. 휴대폰만 들여다봤습니다. 누구와 문자를 주고받는지 뻔했습니다. 저는 웃었습니다. 입끝을 억지로 올렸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여보, 결혼기념일 이제 2달 남았잖아요. 올해는 특별하게 보내고 싶은데.
아, 그래. 글쎄. 요즘 회사 일이 바빠서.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항상 나중이었습니다. 제게는 나중이고 그 여자에게는 지금이었겠지요. 저는 밥을 삼켰습니다. 목이 메었습니다. 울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고. 금융거래 내역, 통화 기록, 메시지. 모든 것을 확보하라고. 저는 도둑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의 물건을 뒤지고 몰래 사진을 찍고 지갑에서 많은 영수증을 발견했습니다. 레스토랑 영수증, 백화점 영수증, 꽃집 영수증. 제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들이었습니다. 제가 받아본 적 없는 선물들이었습니다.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노트북을 열어 전원 버튼을 눌렀습니다. 비밀번호는 우리 결혼기념일이었습니다. 아이러니했습니다. 저를 배신하면서도 비밀번호는 저와의 기념일을 쓰다니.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이메일, 은행 내역, 문서 폴더. 저는 하나씩 복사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충격적인 것을. 제 명의였던 강남 상가 두 곳이 이미 매각되었습니다. 친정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재산이었습니다. 매각 대금 15억. 입금 계좌는 윤지아 명의였습니다. 15억. 제 돈으로 그 여자와 아이를 키운 겁니다. 제 재산으로 그들의 미래를 보장한 겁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비명을 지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그때 욕실에서 물소리가 멈췄습니다.
뭐해?
아, 제 노트북 배터리가 없어서 잠깐 당신 거 쓰려고요. SNS 좀 보려고요.
그래. 마음대로 써.
거짓말은 쉬웠습니다. 너무나 쉬웠습니다. 25년 동안 남편에게 배운 기술이었습니다. 오부 갈등의 심화. 저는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상가 매각 사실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아버지는 제 결혼 선물로 그 부동산들을 주셨습니다. 제 명의였지만 관리는 아버지 회사에서 했습니다.
서연아, 이게 무슨 일이냐?
아버지, 제 명의 상가가 팔렸다고 들었어요. 제가 서명한 적도 없는데.
민호 그 자식이 내 도장을 위조했구나. 내가 모르는 사이에.
아버지, 진정하세요. 지금 중요한 건 증거 확보입니다.
당장 고소해야지. 사문서 위조야, 사기야.
아버지, 제게 시간을 주세요. 제가 직접 처리하겠습니다. 제대로.
아버지는 더 화가 나셨습니다. 딸이 당한 걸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막았습니다. 이건 제 싸움이었습니다.
25년 동안 내가 사위를 믿었는데, 내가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아버지, 제가 어리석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똑똑해질게요. 제대로 복수할게요.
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변호사를 소개해 주시고 재산 회복 절차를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여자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윤지아. 저는 그녀의 얼굴을 보고 싶었습니다. 어떤 여자가 남의 가정을 파괴하는지, 어떤 얼굴로 저를 대하는지.
저 사모님이시죠?
앉으세요, 윤 대리님. 아니, 윤지아 씨.
어떻게 절.
어떻게 알았냐고요? 7년이나 숨겼는데 들켰다는 게 이상한가요?
그녀는 어렸습니다. 제 나이에 반도 안 되는 젊은 여자.
화장을 짙게 했지만 눈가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진심이에요. 사랑해요.
사랑? 남의 돈으로 키운 사랑이지. 내 부동산이 당신 명의가 되었으니까.
그건 민호 씨가 알아서.
알아서? 그게 내 돈인 줄 몰랐다고요? 5년 동안 아이까지 낳으면서?
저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게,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오히려 그게 더 무서웠는지 그녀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고민 많이 했어요. 하지만 사모님이 남편을 방치했잖아요. 남편이 얼마나 외로워했는데.
지금 내 탓이라는 겁니까? 내가 25년 동안 그 남자 뒷바라지하며 살 때 당신은 초등학생이었어요. 내가 아이 낳고 키우고 집안 돌볼 때 당신은 학교 다녔어요. 그런 당신이 감히 내게 방치했다고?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그 여자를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역겹고 불쌍하고 화가 났습니다.
윤지아 씨, 잘 들으세요. 당신이 내게서 빼앗아간 모든 것 전부 돌려받을 겁니다. 법적으로 정당하게.
우리 아이는 어떡하라고요?
그건 제가 신경 쓸 문제가 아니에요. 당신 아이 아버지에게 물어보세요.
저는 그 카페를 나왔습니다. 뒤에서 그녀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동정심은 없었습니다. 다만 제 안의 결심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6부 완벽한 계획. 저는 딸에게 말했습니다. 아들 지훈이는 미국에 있어서 전화로 얘기했습니다. 아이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연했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7년간 바람을 피웠다는 것을, 이복 동생이 있다는 것을.
엄마 진짜야? 아빠가 정말 그랬어?
그래, 수아야. 엄마가 증거를 다 확인했어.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엄마한테 그렇게 잘해주는 척하면서.
딸은 울었습니다. 배신감과 분노로. 저는 딸을 안아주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수아야, 엄마 좀 도와줄래? 내 아빠하고 이혼할 건데. 증거가 더 필요해.
내가 뭘 하면 되는데?
아빠 서재에 있는 서류들 엄마한테 몰래 가져다 줘. 그리고 아빠 휴대폰 잠금 비밀번호 알아낼 수 있겠니?
할게, 엄마. 내가 다 도와줄게.
딸은 제 편이 되어주었습니다.
친구 은주, 아버지, 변호사, 그리고 이제 딸까지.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남편분 명의로 된 나머지 재산들 가압류 신청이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럼 이제 더 이상 남편이 빼돌릴 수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미 빼돌린 재산도 부정거래로 환수소송 준비 중입니다. 사문서 위조 혐의도 함께 고소하면 형사처벌도 가능합니다.
잘했어, 서연아. 이제 그 남자는 한 푼도 못 건드려.
재산을 지켰습니다. 남편이 더 빼돌리기 전에. 이제 남은 건 결정타였습니다.
그런데 남편분에겐 언제 얘기하실 건가요? 이혼 의사를.
결혼기념일이요? 25주년 파티 날.
파티에서요?
내 파티에서요. 회사 사람들, 친척들, 친구들 다 모인 자리에서 25년의 거짓을 끝낼 겁니다. 공개적으로.
멋진데? 통쾌하겠어.
저는 결심했습니다. 은밀하게 끝내지 않기로. 남편이 저를 속인 것처럼 저도 남편에게 반전을 선물하기로. 그가 가장 안심할 때, 가장 방심할 때 모든 것을 무너뜨리기로.
다녀왔어. 오늘 좋은 일이 있어.
무슨 일인데요?
승진 확정됐어. 다음 달부터 상무야.
축하해요. 정말 대단해요.
저는 축하했습니다. 진심처럼 보이게. 남편은 기뻐했습니다. 아내가 자신을 여전히 존경하고 사랑한다고 믿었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래서 말인데, 결혼 기념일 파티 크게 하자. 회사 사람들한테도 자랑하고 싶어.
좋아요. 제가 준비할게요. 성대하게.
남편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손을 뿌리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참으면 됩니다. 매일 밤 이 침대가 지옥이었습니다. 배신자 옆에 누워있다는 것. 하지만 이제 끝이 보입니다. 결혼기념일. 그날이 심판의 날이 될 겁니다. 2주 후. 25년 전 제가 이 남자와 결혼한 날. 그날 모든 것이 끝납니다. 거짓된 결혼이 끝나고 진짜 제 인생이 시작됩니다. 저는 완벽하게 준비할 겁니다. 한치의 실수도 없이. 그가 제게 한 것보다 더 철저하게, 더 냉정하게. 강민호, 당신의 세상이 무너지는 날을 기대하세요. 제가 정성껏 준비한 선물입니다. 25년치 배신에 대한 대가 이제 받으실 시간입니다. 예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드디어 복수의 날이 찾아옵니다. 화려한 파티장에서 펼쳐질 충격적인 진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 그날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